네, 충전기인데요. 네, 과전압으로 잘못 꽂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콘센트에 다 꽂아놓은 상태에서 충전을 쭉 하는, 네, 그런 시스템 상태에서, 네, 라인상에 전기가 잘못, 네, 고압이 들어가서 생각지 않게 고장난 건데요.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보내주신 충전기입니다. 네, 충전기를 보내실 때는, 네, 이와 같이 배터리 팩도 같이 보내주셔야지, 네, 이제 꽂아서, 네, 중간에 센서들이 있는데 충전이 다 됐는지 만충이 됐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와 같은 배터리 팩을 같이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덮개를 열고 바라보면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원 들어가는 쪽에서 222 전기를 낮춰서 이쪽에, 네, 원하는 전압으로 18V짜리네요. 네, 18V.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어서 이 높이가 18cm다 그러면 센치로 봤을 때 높이 V를, 그러면 높이가 이렇게 18cm인데 저 충전기에서 충전을 하고자 하는 대상물, 저게 방전이 됐을 때나 또는 완전히 고장이 났을 때 높이가 18cm인데 충전이 안 되니까 딱 달라붙은 거 아닙니까? 네, 우리말로 백가죽하고 등가죽하고 달라붙어서 0V 합선됐다는 거죠. 쇼트 났다는 겁니다. 쇼트 났다는 게 여기다 밀어 넣으니까 당연히 고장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지금 고장 같은 경우는 입력단에서 잘못 꽂아서, 잘못 꽂아진 게 아니라 과전압이 잘못 흘러 들어와서 고장난 제품이지만, 이 배터리 팩 설명을 드리는 건데, 배터리 팩도 고장이 나는 원인 중에 한 가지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 그 배터리 팩을 고장이 나서 원인이 됐는지 아니면 배터리 팩이 고장이 났는데 충전이 안 되는 것인지, 이 자체적으로 계속 쓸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용하시는 배터리 팩을 보내주시면 더욱더 효율 있게 점검 테스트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 들어서 배터리 팩도 같이 보내주십사 하는 내용입니다. 한 번씩 확인해 볼 만합니다. 배터리가 안 좋은 상태라는 거를 합선된 걸 갖다 딱 꽂아버리면은 여기를 철사로 합선시킨 거랑 똑같으니까 당연히 고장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지고 계신 배터리 팩도 한 번씩 점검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이다 생각이 들어지네요. 충전기도 상태에 따라서는 그렇습니다. 전기를 꽂으면 지금 현재 수리 중에 부품, 불량난 부품들 찾아서 시정하는 중인데, 배터리 팩을 꽂지 않은 상태에서는 불이 전혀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불이 두 개나 세 개 중에서 하나가 깜빡깜빡 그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들어와 있든지 전원불만 이게, 그리고 충전 배터리 팩을 꽂았을 때 충전되는 상태에서 빨간불이 들어온다든가 그러기도 하긴 그러는데요. 이게 꽂았을 때 아무 불이 반응이 없다 그래서 이건 지금 현재 녹색 불이 들어오죠. 꽂으니까. 네, 그러니까 불이 안 들어온다고 해서 고장이 났다 안 났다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배터리팩을 꽂아서 야가 인식을 했을 때 그 뒤부터 일을 해라, 충전해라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스템 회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운영의 묘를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배터리팩 같이 좀 보내주십사 하는 내용을 좀 더 강조가 됐네요. 네, 불량난 부품 시정을 마친 뒤에 이제 배터리 팩을 꽂아서 충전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콘센트에 전기를 꽂아 봅니다. 네, 아까 조립전과 같이 가운데 녹색불이 깜빡깜빡 그런 상태에서 배터리 팩을 꽂아 보겠습니다. 네, 팬이 돌아가면서 유잉하고 이제 빨간색 상태를 보여주는 내용이고요. 충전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한 가지 설명을 좀 드릴 것은 뭐냐면, 이거 뺐다 꽂았다 뺐다 꽂았다 바로바로 하지 마시고, 네, 그럼 밀물과 썰물, 밀물과 썰물 그러면서 내부에도 야가 우리말로 환장하는 거죠. 미쳐버리는 겁니다. 쉽게 들어서 밀물과 썰물이 합쳐지면서 이제 그런 때 고장나는, 네, 전자적으로 재수 없을 때 고장나는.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충전기 수리 포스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